택배가 도착을 했습니다. 아디다스 스프린터 쇼츠 남성용 S 사이즈로 구매를 했습니다. 전 좀 길게 입고 싶어서 남성용으로 주문을 했어요. 너무 짧은 건 좀 부담스러워서. 그리고 파이어버드보다 약간 이렇게 바스락거리는 소재가 너무 좋아서 이걸로 구매를 했습니다. 길이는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는 짧은데 뭐 이것도 짜잔. 일단 제일 좋은 건 이렇게 찍찍이로 되어 있어서 신고 벗기가 굉장히 편해요.
10일 동안 정말 고민했다가 결국 구매한 던스트 바지입니다. 무릎 위 정도의 기장인데 이런 바지가 정말 가지고 싶었거든요. 이런 컬러의 바지를 찾으려고 해도 찾을 수가 없더라고요. 이번에 세일 쿠폰 들어왔을 때 구매를 했습니다. 엄청 편할 것 같아요. 이렇게 보면 이렇게 주머니도 이렇게. 그리고 신발은 요걸 아직 택을 떼지를 못했어요. 왜냐면 제가 발이 255 정도를 신거든요. 근데 여기 자세히 보시면 이 신발이 250이어서 이렇게 발이 튀어나와 있어요. 신발은 엄청 편한데 여기 조금 보기가 싫어서 반품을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 중입니다. 보이시죠? 혹처럼 튀어나온 거. 요즘에 제가 콩국수를 엄청 자주 해 먹거든요. 최하정님 유튜브 보고 바로 따라 샀습니다. 땡콩장. 요거 산지 좀 제법 됐는데 애들 병원 갔다 온다고 한 번도 먹어보지를 못했어요.
비주얼만 봐도 너무 맛있을 것 같은데? 저의 단순한 점심상입니다. 이거 완전 진짜 맛있어요. 와.
나중에 저기 안에 있는 별 못
좀 뜯어줘.
자, 옳지. 우와, 잘하는데 이제.
우와, 이거 뭐야?
테무에서 구매를 했거든요. 과연? 여기 초코뽕떡이라고 하는데 이게 애들 먹기가 너무 좋겠더라고요. 이게 떡이에요, 떡. 음료수까지.
떡까지 넣어서 이렇게 30개 모두 완성했습니다. 너무 예쁘지 않나요?